로마서 9장 19절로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9절에 보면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렇게 시작하죠. 바울의 하나님의 선택적 주권, 그리고 하나님의 그 절대적 주권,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제 그 바울의 말을 듣고 분명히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면 사람이 잘못한 게 뭐가 있느냐? 하나님이 다 이끌고 가는 건데 그럼 사람이 로봇이 아니냐? 그런 질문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주의 뜻대로 하신다면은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가 뭔가? 그런 본질적인 질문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 대답하는 거예요. 20절에 보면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자, 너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 말대꾸하느냐, 그렇게 말하죠. 자, 우리 인간이 잘 이제 잊어버리는 게 뭐냐면 내가 창조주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 내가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 그 사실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이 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이 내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 세상이 내가 이제 주인인 것 같고, 그런 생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성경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우리는 창조주가 아니고 나는 피조물이다. 나는 한계가 있는 존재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잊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위치와 사람의 위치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인간을 그 에덴 동산에 두실 때에 한 가지 허락하지 않은 것이 뭡니까? 그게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입니다. 그러니까 선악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존재론적인 의미를 가로 지르는, 그러니까 선을 긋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보면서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다, 나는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악과는 나의 위치를 알게 하는 그런 장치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자녀를 낳아서 기르고 키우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뭐 다 좋은 부모는 아닐지라도요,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한 부모요, 내가 좋은 부모라고 가정했을 때 정말 그 아이를 위해서, 아이 하나 키우기 위해서 내가 물심양면으로 내가 밤잠 자지 못하면서 정말 애를 태워가면서 그 자녀를 양육하고 그 자녀에게 모든 것을 지원하고 그 아이가 바르게 컸다. 그 아이가 이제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이제 안정적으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 근데 그 아이가 성인이 되고 난 뒤에 부모에게 찾아와서 당신이 나에게 해준 게 뭐냐? 나를 왜 낳았느냐? 그렇게 말한다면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런 것과 같은 것이죠. 본문의 비유도 보십시오. 21절에 보시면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있을 것을 하나는 천 있을 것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예요. 한 덩어리. 이 한 덩이로 귀한 용도의 그릇과 천한 용도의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내가 예술가다 그러면 작품을 만들잖아요. 그 작품 하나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정성과 공을 들입니다. 그래서 예술가에게는 그 작품이 거의 자식과도 같다는 거죠. 그리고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아, 작품이다, 걸작이다, 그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술가의 작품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상당히 이 귀한 작품이라고 평가를 잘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그 작품이 만약에 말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당신이 뭔데 도대체 나를 만들었느냐. 그러면 예술가의 입장에서, 그 작품을 만든 사람의 입장에서 여러분 얼마나 이게 황당한 경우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인간의 위치, 인간의 그 존재론적인 그 현 주소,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니까 하나님 뜻에 따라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선택적 주권, 하나님의 절대적인 이 주권 안에는 특별한 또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2절, 23절 보시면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그분의 뜻대로 이끌고 가시고 어떤 것을 선택하시고 어떤 것을 자신의 뜻대로 계획하시고 이끌고 가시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능력을 알게 하기를 원하면서도 멸하기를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많은 인내로 참으신다는 거예요. 깨뜨려 버려야 되는데 당장 깨뜨려 버리시는 분이 아니고 참고 또 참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또 영광을 위해 예비된 긍휼의 그릇에게 그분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24절에 보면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자, 이 앞에 나오는 이 진노의 그릇이 있고요. 22절이죠. 그리고 23절에 긍휼의 그릇이 있어요. 두 가지 그릇이 있습니다. 이것이 누구냐? 우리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래 참음의 대상인 진노의 그릇이고 영광을 얻을 긍휼의 그릇이다. 이것이 우리다. 성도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우리에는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포함됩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누가 우리가 됩니까? 누가 그 그릇이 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릇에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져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하나님의 영광을 주시고자 하는 긍휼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예를 드는 거예요. 25절, 26절에는 호세아서를 들죠. 25절 보시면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26절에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이것은 이 진노의 그릇의 예시죠. 그러니까 호세아서에 나타나는 것은요, 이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음란한 그 고멜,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과 음란하게 섬겨서 이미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는 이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인과 다를 바 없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가 깨어진 그들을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긍휼로 그들을 부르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27절, 29절에는 이제 이사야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절 보시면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29절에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이사야에서는 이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요. 그러나 심판하시면서도 완전히 멸망시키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리고 남은 자를 통해서 새롭게 시작하시려는 은혜의 선택, 은혜의 부르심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계획하시고 진행해 나가신다. 그러니까 이 구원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이 백성들을 내가 구원해내겠다라고 하는 이 긍휼의 그릇의 예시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예들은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사랑을 위한 주권임을 말해주는 그런 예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다. 우리는 피조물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냥 창조주가 아니라 끝까지 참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창조주이시고 우리 피조물들은 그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입은 피조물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구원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 그것을 바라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끝까지 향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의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성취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